좌표 평면에서 두 벡터, A 벡터, B 벡터에 대하여 벡터 P가 P 벡터 빼기 A 벡터의 절대값이 B 벡터의 크기와 같다. 일단 B 벡터 크기는 구해볼게요. 요거는 벡터 크기가 루트의 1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, 어차피 1의 제곱이죠. 그래서 루트 2 이렇게 됩니다. 이 값이 루트 2예요. 자, P 벡터 빼기 A 벡터는요, 요 의미가 A의 종점에서 A 종점을 만약에 대문자 점을 A라고 하고 P 벡터의 종점을 P라고 하면 요거는 요거 종점에서 요거 종점을 AP 벡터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AP 벡터의 크기가 루트 2라는 거예요. 한번 여기 표시를 해보면 자, A 벡터가 마이너스 3,3이죠. 마이너스 3,3. 자, 이 점을 A라고 하면 자, A에서 P점까지 어딘가 있는데 이 거리가 루트 2라는 겁니다. 루트 2라는 거는 요거는 원이죠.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2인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루트 2, 여기 어딘가에 점 P가 있는 겁니다. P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만족시킬 때 P벡터 빼기 B벡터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요 점 B라고 하면 B, P벡터 요 크기의 최소값을 구하랍니다. B도 표시해야 되겠네요. B는 1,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B점이라고 하면은 P에서 B에서 P인데 뭐 거꾸로 봐도 상관없어요. P에서 B나 뭐 B에서 P 이렇게 요 벡터, 자, 요 벡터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. 결국은요, 요 점에서 요 원까지 거리의 최소값 구하라는 겁니다. 이거는 중심까지의 거리 모양이 이렇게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주면 요 길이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. 요 점에서 여기까지 길이는요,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죠. 두 점 사이의 거리. 요 길이가 마이너스 3부터 1까지니까 4가 되고요. 이렇게 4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는 게 3부터 마이너스 1이니까 4네요. 그러면 1대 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4 루트 2. 거기서 반지름 길이인 루트 2를 빼주면 되겠죠. 그러면 3 루트 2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